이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고양이들이 존재하는데요. 우리가 영상에서 자주 보던 평범한 외모의 고양이부터 어머! 이런 고양이가 있었어? 하는 신기한 외모의 고양이까지 다양한 고양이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한국에서도 많이 키우는 페르시안 고양이에요. 옛 페르시아, 현재 이란이라는 나라에서 온 페르시안은 성격은 차분하고 온순하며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좋아한대요. 길고 풍성한 털이 특징이며 털 관리를 자주 해줘야 하는, 아, 털이 많이 날린다는 뜻이죠. <laughs> 둥근 얼굴과 납작한 코가 매력적이래요. 페르시안 고양이는 한국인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종류 중에 하나죠. 그 다음 고양이들 중에서 아주 거대한 메인쿤 고양이에요. 미국 메인주 출신이고요. 아, 그래서 메인쿤. 성격은 지적이고 충성심이 강하며 사교적이에요. 온순하면서도 애정이 많대요. 덩치만 컸지 완전 순둥순둥한가 보네요. 큰 몸집과 두꺼운 털이 특징이며 매우 튼튼하고 강인한 이미지가 있는데 이 친구가 대표적인 개냥이에 속하는 친구입니다. 개냥이, 마치 개들처럼 주인을 너무 좋아한다, 이런 뜻이죠. 털 빠짐이 거의 개의 사모예드급이라고 하는데, 아! 즉 얘를 털을 막 빗어가지고 그 털을 모아서 털 모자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털날림을 감수하고서라도 그 매력에 빠져서 우리 메인쿤, 우리 메인쿤 하면서 키우는 고양이라고 해요. 세 번째, 러시아에서 온 러시안 블루. 성격은 조용하고 내성적이지만 가족들에게는 애정을 잘 표현한다고 해요. 조용하고 독립적인 성격이라 예쁘다고 너무 만지고 이러면 굉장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은회색의 부드러운 털과 초록빛 눈이 특징이며 털 빠짐이 적어 관리가 쉽대요. 오! 그래서 러시안 블루는 한국에서도 정말 정말 많이 키우는 품종묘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너무너무 똑똑하다고 알려진 샴 고양이. 태국에서 온 왕족이 키우던 고양이래요. 즉 우리가 샴 고양이를 키우면 우리가 왕이야. <laughs> 성격은 활발하고 외향적이며 대화하는 듯한 행동을 자주 보인대요. 목소리가 크고 호기심이 많대요. 이 뜻은 주인에게 말을 많이 건다는 얘기예요. 고양이들도 말 많은 애들이 있거든요. 아, 말을 어떻게 하냐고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계속 말을 해요. 우리 집에서는 사파가 그렇고요. <laughs> 날렵한 몸매와 푸른 눈, 짙은 색의 털 패턴이 특징이라고 해요. 어쨌든 말이 많고 똑똑하기 때문에 왕들도 좋아했나 봅니다. 다섯 번째, 큰 몸과 수북한 털을 자랑하는 렉돌. 설명만 들으면 언뜻 메인쿤과 비슷한 것 같은데 생긴 모습은 확실히 다릅니다. 렉돌 역시 미국 출신이고요. 성격은 온순하고 애정이 많으며 주인의 품에 안기는 걸 정말 좋아한대요. 대박! 주인에게 안기면 몸이 무력해지는 특성을 가진대요. 아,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주인이 이렇게 앉잖아요. 그럼 팔다리를 이렇게 빨래처럼 흐물흐물흐물하게 이렇게 몸에 힘을 푼다는 얘기죠. 오, 너무 이쁘다.
긴 털과 파란 눈이 특징. 어, 이렇게 푹푹 안기는 고양이라면 저도 너무너무 안아보고 싶은데요. 문제는 렉돌도 털이 어마어마하게 빠진다는 사실. 아니, 그래도 안아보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자, 이제부터는 신기한 외모의 고양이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잘 아는 고양이들도 있고 어머, 말도 안 돼! 하는 고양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신기한 외모의 고양이 첫 번째, 나랑나 집에도 있는 먼치킨. 참고로 나랑멍냥 채널에서 먼치킨 애매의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개의 다리가 짧아도 너무 짧아서 그게 너무 귀여운 먼치킨. 출신은 미국이고요. 성격은 활발하고 장난기가 많으며 사교적이에요. 다른 동물들과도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어? 사실이에요. 짧은 다리가 특징이며 키가 작아 귀여운 외모를 가졌고 짧은 다리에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활동적이에요. 사고를 많이 친다는 뜻이죠. 제가 실제 키우는 중이어서 잘 아는데 어, 정말 착하고 순합니다. 특히 같은 고양이는 물론 우리 개들에게도 착하게 대해서 다이아와는 옆에 누워서 잘 정도로 너무 순해요. 먼치킨은 최고입니다. 아, 털은 진짜 많이 빠져요. 신기한 외모의 두 번째 고양이, 우리가 잘 아는 스핑크스. 출신지는 캐나다고요. 사교적이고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따뜻한 곳을 선호하며 매우 다정하다고 합니다. 털이 거의 없기 때문에 피부가 다 드러나 있죠. 주름진 피부가 특징이어서 피부 관리를 자주 해줘야 하는데요. 매일매일 피부 주름주름 사이에 기름기를 닦아주며 관리해줘야 한대요. 겨울에는 추위를 타기 때문에 옷도 입혀줘야 하고요. 오, 요건 좋다. 저는 스핑크스를 고양이 카페에서 자주 봤었는데요. 성격은 먼치킨과 더불어서 스핑크스가 가장 친절하고 순했어요. 아, 스핑크스는 개들과도 키우기 좋은 고양이일 정도로 성격이 정말 좋다고 하는데요. 기회가 되면 스핑크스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신기한 외모의 세 번째 고양이는 라팜. 어? 라팜 고양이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으실 텐데요. 미국 오리건주 출신이고요. 다정하고 애정이 많으며 지적이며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매우 즐긴대요. 양처럼 곱슬거리는 털이 특징이며 다양한 색상과 패턴을 가졌고 부드러운 곱슬털로 촉감이 너무 좋대요. 와, 정말 신기한 고양이죠. 저도 이번에 조사하면서 처음 알았는데요. 한국에서 라팜 고양이를 키우는 가정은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신기한 외모의 네 번째 고양이는 그래도 한국에서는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스코티시 폴드. 출신지는 스코틀랜드고요. 온순하고 친화적이고 가족들과 아주 잘 지내죠. 접힌 귀가 특징이며 둥글고 귀여운 외모를 가졌고 매우 유연한 동작을 보인다고 합니다. 언뜻 외모 때문에 조금 게을러 보이고 순둥순둥해 보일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laughs> 다른 고양이에 비해 조금 게으르고 너무 온순해가지고 한국 가정에서도 정말 많이 키우는 종류 중 하나인데요. 언뜻 보면 귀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할 정도로 정말 짧고 살짝 접혀 있는데 둥근 얼굴에 그 작은 키가 매력 포인트.
마지막 다섯 번째 고양이는 거의 만나볼 수 없었던 고양이의 종류 엑조틱! 어, 이름부터 신기해요. 만화에서는 만나봤을 것 같은 외모인데 맞습니다. 수많은 만화에서 엑조틱 고양이를 모델로 많은 캐릭터를 만들어 왔는데요. 역시나 만화를 많이 만드는 미국 출신이고요. 뭔가 얼굴이 억울해 보이지만 차분하고 애정이 많으며 주인에게 충성심이 매우 매우 강하대요. 온순하고 느긋한 성격으로 페르시안과 유사한 성격을 보이는데 여기까지도 너무 좋은데 털이 짧아서 털 관리가 조금 더 쉽다고 하니 더더더더더 좋습니다. 엑조틱은 외모 때문이라도 진짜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성격까지 좋다니까 더 마음이 가네요. 언젠간 나랑멍냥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Yes!
오늘 다양한 고양이 종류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떤 동물이든 동영상과 함께 자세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알고 싶고 보고 싶은 동물이 있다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Yes!
남은 추석 연휴 더 알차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나랑나.